자, 안녕하세요. 유카TV입니다. 제목에 보신 대로 오늘은 시청자 덱 2탄을 갈 건데요. 그 전에 한 말씀하고 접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아는 카드 범위가 지금 DM, GX, 5Ds 밖에 모르는 관계로 JR, ARCB 범위의 카드는 신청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접수 안 할 겁니다. 자, 그럼 제목에 보신 대로 이제 시청자 덱 2탄을 갈 건데, 시청자분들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 여기 보이시는 이 덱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덱을 채우느냐, 자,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위벨을 넣어달라고 신청을 합니다. A라는 분이 위벨을 넣어달라고 신청을 하면 이렇게 위벨을 한 장 넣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신념황제 우리아를 넣어달라고 B분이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념황제 우리아를 넣습니다. 사실 저번에 해봤던 미션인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2탄을 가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지금 미션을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는데 그 많은 분들의 영상을 다 녹화를 하려면 좋게 한 일주일은 걸릴 것 같아서 아예 차라리 그냥 한 분 한 분의 미션을 다 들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방법이죠, 이게. 네, 이렇게 해서 시청자 덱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이 지목해 주시는 상대와 싸우는 미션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덱이 지금 현재 두 장이 있습니다. 위벨, 신념황제 우리아. 하지만 이건 제가 정한 거고, 이 나머지 38장, 그 38장은 여러분들이 정해 주시는 겁니다. 네, 이 두 장도 빼라면 뺄 거고, 어쨌든 40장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A라는 분이 위벨, B라는 분이 신념황제 우리아 이렇게 접수를 해주시면 40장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트라 덱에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엑스트라 덱의 경우는 본 덱이 40장이 차면 그 이후에 접수를 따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본 덱이 40장이 찰 때까지는 엑스트라 덱은 접수가 안 될 거고, 일단 본 덱을 먼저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 시리즈는 반드시 엄수를 해주세요. DM, GX, 5Ds 이렇게 이 범위 안에서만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바로 접수를 해서 시청자 덱 2탄을 내일 9시까지 결과를 발표를 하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덱으로 누구랑 싸워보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접수 시작하겠습니다. 댓글로 자신이 원하는 카드를 적어주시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카드를 덱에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넣겠습니다.